네. 다음 그래프의 인접 행렬을 A라 할 때 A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시오. 뭐 간단한 문제죠. A 인접 행렬로 자, 나타내 볼게요. 지금 V1에서 이제 V1 이제 없죠. 그래서 얘는 0. 그 다음에 V1에서 이제 V2는 이제 한 개 있고요. V1에서 이제 V3도 없으니까 0. V1에서 V4는 이제 두 개가 있죠. 2. 자, 그 다음에 대각으로 이제 해볼게요. V2에서 V2는 이제 0이 있고요. 그 다음에 V3, V3에도 없죠. 0이고. 자, V4, V4 없죠. 0이고. 자, 그 다음에 <laughs> V2에서 이제 V3는 <clears throat> 한 개 있죠. 그 다음에 V2에서 V4, V2에서 V4 한 개 있죠. 자, 그 다음에 V3에서 V4, V3에서 V4 세 개가 있네요. 세 개. 자, 그리고 이제 대칭이란 거를 알 수 있겠죠. 따라서 1, 0, 1, 그 다음에 2, 1, 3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제 됩니다. 이제 보다시피 대칭이 이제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모든 선분의 합은 이제 16이 됩니다.